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설날 만두 모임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옆집 이웃 가족과 함께 만두를 만들었습니다. 만두를 만드는 도중 어, 다른 가족이 합류했습니다. 그분들은 다른 지역에서 오셨는데 그분 사모님은 만두 만들기에 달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집에서 막 가끔 만두를 만들어 먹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만두 만드는 도구들을 챙겨 오셨더라고요. 달인들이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만든 만두는 만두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찐빵이었을 뿐입니다. 만두는 만두피를 얼마나 잘 만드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었습니다. 만두피를 만들기 위해 먼저 반죽을 해야 되는데 이 반죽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관건이었습니다. 물론 만두속을 얼마나 알차게 만드느냐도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두속을 넣은 다음 만두피를 예쁘게 손가락으로 찝어, 찝어서 마무리하는 것 또한 빼놓을 수 없는 한 수였습니다. 세 가정이 각기 어, 자기가 가진 재능을 어, 기부하면서 만두를 만들었습니다. 아이들 일곱 명도 함께 어, 만두를 만들면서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얼굴에 밀가루가 묻고 도중에 요리가 된 만두를 먹으면서 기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곧 시간이 지나자 아이들은 즐거운 일을 찾아서 집안을 어, 뛰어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열심히 어, 만두 만들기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각자 열심히 하는 모습에 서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나는 어, 만두피 만들기 코스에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만두의 고수께서 만두피 만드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남편 선생님이신 고참 사제의 만두피 만드는 실력을 눈동냥 삼아 나도 열심히 다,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 전에 밀가루 반죽 작업을 했는데 힘이 보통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죽 기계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어, 이 기회에 근육도 키울 겸 열심히 누르고 찍고 붙이고 때리고 그동안 무협영화를 보면서 갈고 닦은 무술 실력을 뽐냈습니다. 땀이 나고 온몸 주위로 수증기가 올라왔습니다. 반죽이 끝나고 어, 나무통 도르래 같은 것으로 만두피를 아주 얇게 굴렸습니다. 나는 어, 의자에 앉아서 만두피를 만들었는데 전문가에 다다른 이 선배 사제는 자고로 이 작업은 어, 서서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나는 허리가 아플 것 같고 또 나이도 더 많고 그래서 버릇없게 그냥 앉아서 만두피를 만들었습니다. 옆에는 우리가 만든 만두피를 받아서 만두속을 채우는 팀이 있었습니다.
그분들도 역시, 역시 옆구리가 터지지 않은 그런 만-, 완성된 만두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모두 몰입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서로 긍정적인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힘을 실어줬습니다. 만두피에 속을 채워넣는 과정은, 어, 스피드와, 어, 정확성, 그리고, 음, 섬세한 예술 감각 등 고난도의 기술을, 어, 요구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오신 만두 고수를 보면서 우리는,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기에서 만, 어, 만들어진 만두를 냄비에 넣고 증기로 찌는 과정을, 어, 담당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와 동시에 설거지까지 담당하면서 청소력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거의 기계처럼 움직이는 모습이 만두 공장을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을 만두 소통 모임으로 그야말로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고기만두와 김치만두를 다 만들고 나서 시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꽃은 활짝활짝 피어나 꽃동산을 이루었습니다. 열 시가 다 되기까지 그동안 못 나누었던 이야기를 다 쏟아냈습니다. 누구도 집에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어린 아이가 소파에 누워, 어, 자려는 포즈를 취하자 이제 갈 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온 그 가정은 차를 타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밖에 온도가 영하 삼십 도 이하이기 때문에 아이들 옷을 여러 겹 입혀서 중무장을 하고 각자 물건을, 물건을 챙겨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손님들이 돌아가고 나서 이제 마무리 청소를 하고 나니 행복감이 몰려왔습니다. 오늘 하루가 매우 보람된 하루였음을 실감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는, 어, 무슨 모임을 할까 생각하면서 깊은 잠에, 에, 빠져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